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용쌤입니다. 의미추론 3강 4번 계속 갈게요. 이 글은 우리가 사고를 두려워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사고를 두려워하는 이유. 볼게요. 사람들이 may not think, 비판적으로 사고하지 않을 수 있어. 이 이유 때문에, for 다양한 이유 때문에, such as 게으름이나 무능함과 같은 다양한 이유로 비판적으로 사고하지 않을 수 있어. 그런데 두려움이 하나의 큰 one, 이유야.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두려움이 큰 이유야. 사람들이 사고하지 않아. 그 이유는 두려움일 수 있다는 거야. Why is that? 왜 그럴까? 사람들은 don't wanna think, 생각하고 싶어 하지 않는데 not just 이 이유 뿐만이 아니라 but also 이 이유 때문에도 사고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볼게요. Because it's hard. 그것이 어려워서 뿐만이 아니라 그것이 they are 그들이 두려워하기 때문이야. that 생략됐죠? It 그것이, 그것은 사고야. 네. 사고가 will make 만들까봐 그들 사람들이 question 의심하도록 그들의 오랫동안 지니고 있었던 belief 그 신념 믿음을 의심하도록 만들까봐 무서워하는 거야. 정리하면 사람들은 두려워하는데 그 두려워하는 이유가 뭐냐라고 했을 때 내가 오랫동안 가지고 있던 신념, 믿음이 있어. 요게 파괴되는 거야. 요게 파괴되는 거야. that 생략된 거 잘 봐주시고요. Not A but B는 절과 절의 병렬을 이루어야 합니다. 앞에는 because를 쓰고 뒤에는 because of는 전치사잖아요. Because of 이렇게 없으면 안 되겠죠. 계속 갑니다. 너의 학생들은 most likely 틀림없이 do 강조의 do 정말로 원할 거야. 생각하기를 원할 거야. About 요것들에 대해서 생각하기를 원할 거야. That 아, 사고하다라는 해석이 조금 적절합니다. 이 맥락상 생각, 사고 같은 말이지만 이것들에 대해서 사고하기를 원할 거야. Can be 아주 논란의 여지가 있는 controversial, like 정치, 윤리, 철학처럼 논쟁의 논란의 여지가 있는 것들을 사고하고 싶어 할 거야. 그럴 수 있는데 Probe, 조사해봐. Probe, 조사하다. 더 깊게 조사해봐. 정말로 걔네가 사고하고 싶어 할까? 계속 갈게요. 가기 전에 do는 강조의 do. 얘 수일치 시켜줘야 돼요. Students, does 같은 거 나오면 안 되고. 나머지는 딱히 이런 controversial 같은 거를 이제 disputable 이렇게 바꿨을 수도 있는데 워크북에 그런 것들을 워크북을 제가 유료로 이제 판매를 해서 워크북을 조금 권하기가 좀 그래요. 뭐 비싼 가격에 팔진 않지만 좀 내부에 문제가 있었어서 유료로 판매를 하는데 아, 유료라서 제가 막 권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냥 필요하면은 혹시 구매를 하시고 분석 노트는 무료로 제가 드리니까 분석 노트를 활용하셔도 좋고요. 그래서 이런 거 바뀔 수 있는 거 워크북에 이제 바꿔놓고 맞춰봐 뭐 이런 식으로 해놨거든요. 분석 노트에도 이제 표시를 해놓고 계속 갑니다. 아, 가기 전에 그래서 학생들이 좋아할 수 있는데 더 깊이 조사해봐. 과연 사고하고 싶어 할까? Once, 일단 뭐 하면, 일단 우리가 시작하면, 사고를 깊게 시작하면 오랫동안 지니고 있었던 그 가정, 아까 belief라고 나온 거, 그 가정이 are challenged, 도전받아. 흔들린다는 얘기죠. 내가 의심한다는 얘기야. 신념이 파괴될 수 있는 거지. start 뒤에는 ing to부정사 둘 다 씁니다. To think도 가능하고. 계속 갑니다. 사고가 만들어 우리가 걱정하게 만들어. 요걸 걱정하게 만들어. We will lose. 우리가 잃으면 어떡하지? 우리의 균형을. 여기서의 균형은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나만의 균형이 있었단 말이야. 이 균형을 무너뜨리면 어떡하지? 그리고 내가 have to look, 바라봐야만 하면 어떡하지? 첫 번째 동사. 바라봐야만 하면 어떡하지? 세상을 다른 시각으로 바라봐야만 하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신념이 파괴된다는 건 나만의 어떤 균형이 있었어. 이 균형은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나의 관점이죠. 나만의 균형 잡힌 관점이 있었단 말이야. 요게 깨지고 요게 파괴. 그리고 내가 다른 시각을 갖게 되는 거야. 다른 시각을 수용. 하게 되면 어떡하지? 난 지금 세상을 이렇게 오랫동안 바라보았는데. We worry. 접속사 that절 봐주시고요. 뒷문장 완전하죠. 병렬 구조 lose와 have to 병렬 구조. 계속 갑니다. 우리는 걱정한다고. about 사고에 대해서 왜 때문에 걱정하냐면 우리가 care about 신경 쓰니까. what 우리가 생각하는 것도 신경 쓰고 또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도 우리가 신경 쓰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건 나왔죠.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신경 쓴다. 나의 관점이 바뀌면 어떡하지? 그런데 다른 사람의 생각도 신경 쓰는 거예요. 나의 관점을 바꿨을 때, 내 균형이 흐트러졌을 때 사람들과 그 생각이 달라지면 어떡하지? 그래서 나를 이상하게 보면 어떡하지? 라는 것이. 그러니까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는 거예요. 내 신념이 파괴돼서 내 생각이 바뀌어서 다른 사람이랑 생각이 달라지면 어떡하지? 얘는 what절입니다. Care about, about은 전치사고 전치사 뒤에는 명사절이 나올 수 있지만 that절은 전치사 뒤에 안 써요. 그래서 what 잘 봐주시고 심지어 the most, 이 9번, 10번, 11번 문장은 사고가 얼마나 중요한지 얘기하고 있어요. 심지어 가장 far-fetched, 억지스러운, 가장 억지스러운 아이디어도 have an effect, 영향을 미쳐. 세상에 영향을 미쳐. 그러니까 아무리 억지스러운 생각도 사고도 중요하다는 얘기야. 세상에 영향을 미칠 만큼. 볼게요. 비유클리드 기하학이 있어요. 비유클리드 기하학과 기호 논리학이 있습니다. 얘네들은 are about 대체로 as abstract, 추상적이야. as 얼마만큼 추상적이냐면 사고가 미치는 만큼 추상적이야. 사고가 미치는 만큼 추상적이라는 건 나의 사고가 여기까지 미쳐. 근데 그 절반만 추상적이야는 별로 안 추상적인 거예요. 사고가 미치는 만큼 추상적이라는 건 엄청 추상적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고가 미치는 만큼 대체로 추상적이야. 이 기호 논리학과 비유클리드 기하학은 말이야. 그러니까 딱 들어도 추상적이죠. 어렵죠. 그런데 you can, 너는 이해할 수가 없어. 아인슈타인의 중력을 without the first, 전자, 요 비유클리드 기하학 없이는 중력을 이해할 수 없고 그리고 run, 너는 실행할 수 없어. 컴퓨터를 without the second, 두 번째 거, 이 기호 논리학 없이는 뭐요? 컴퓨터를 실행할 수가 없어. 세상에 아무리 추상적인 것도 세상에 영향을 미친단 말이야. 그런 사고도. 잠깐 정리를 하면 이런 얘기하고 있죠. 아무리 억지스러운 생각이라도 억지 사고도 세상에 영향을 미쳐. 그리고 그러니까 아무리 추상적이라도 아무리 추상적이라도 세상에 영향을 미치는 거야. 가기 전에 be동사 뒤에 abstract이 나온 거예요. As as 사이에는 여기 앞에 있는 as는 부사고 뒤에는 as는 일반적으로 접속사로 쓰이는데 앞에 있는 as는 그렇게라고 해석을 하는데 우리는 잘 안 해주죠, 얘를. 해석을 잘 안 해줍니다. 뒤에는 as는 뭐뭐만큼 뭐뭐처럼 정도의 해석이고 우리가 우리의 생각이 미치는 만큼 추상적이야. 그래서 이 자리에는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갈 수 있는데 be동사 뒤에 나왔으니까 abstract, 형용사가 들어가야 한다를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됨. 계속 갑니다. 아, thinking. 그래서 사고는 중요한 거야. 우리에게도, 다른 사람에게도, 그리고 이 세상에게도. 어떤 세상이냐면 which 생략됐죠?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세상에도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뭐 한 거야? 사고는 중요한 거라고. 화살표로 갈까요? 아무리 억지스러운 사고라도 세상에 영향을 미치고 아무리 추상적이어도 세상에 영향을 미쳐. 사고는 중요한 거야. 근데 그게 두려움의 이유가 되는 거예요. This is, 이것이 사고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이 한 가지 이유가 돼. 수식 들어가죠. 우리가 그렇게 두려워하는 무엇을? 그 사고를 두려워하는 이유가 돼. 무슨 말이야? 사고가 흔들어. 우리를 to the core, 그 핵심까지 송두리째 우리를 흔드는 거야. 그러니까 두려워하는 거야. 사고는 중요한데 그래서 해야 된다라는 의미를 조금 내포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고는 해야 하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 보이나? 보이겠죠? 그래서 두려운 거야. 그래서 두렵다라는 건 요거죠. 그러니까 사고는 엄청 중요해. 우리 삶에 중요하고 세상에 중요하고 다른 사람한테 중요한데 얘가 신념을 파괴시킬 수 있는 거야. 사고를 하다가 생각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사고하기가 두려워지는 거야. 여기 world we live in을 보면 뒤에 뒷문장이 불완전하게 남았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which가 들어가야지 in which가 들어가면 안 되고 in을 탈락시키고 여기를 in which로 써주는 건 되죠. 그 in which는 where로 써줘도 되고 여기에 없었던 게 들어가는 걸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in을 생략시키고 in which나 where로 들어간다. 아니면 which로 써준다. That도 되죠. 관계대명사 that 도 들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why는 for which가 될 수 있고 또 뒷문장이 완전합니다. 관계부사 why를 쓸 때는 뒷문장이 완전하게 만들어져요. For which로 바꿀 수 있고 그냥 which는 안 된다. 그리고 that도 가능하다. 이 that은 접속사 that입니다. 관계대명사 아니에요. 그래서 관계부사 why 대신 써주는 that 가능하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고 이 글의 내용은 이 정도다. 됩니까? 오늘은 여기까지.